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예, 나심 탈렙이라고 아시나요? 예, 블랙스완이랑 행운에 속지 마라 라는 책으로 유명한 나심 탈렙에 관한 일화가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이 나심 탈렙에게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나심 탈렙은 오를 확률이 칠십 퍼센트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베팅은 시장이 하락하는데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이상하게 여긴 사람이 물어봤죠. 아니, 당신은 시장이 상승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고 하면서 왜 하락에 베팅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나심 탈렙이 대답을 했죠. 상승할 때는 조금만 상승을 할 거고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큰 폭으로 하락을 할 거다. 그러니까 내가 똑같은 돈을 걸었을 때 상승했을 때 벌 수 있는 돈은 조금밖에 안 되고 하락했을 때 벌 수 있는 돈은 많기 때문에 어, 상승할 확률이 높기는 하지만 하락에 베팅을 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확률보다는 기대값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상승에 베팅을 해서 상승을 실제로 하더라도 뭐 먹을 수 있는 돈이 한 십 원이다. 그런데 하락에 베팅을 해서 실제로 하락을 하면 먹을 수 있는 돈이 삼십 원이다. 그러면은 확률 차이가 칠십 퍼센트 대 삼십 퍼센트라고 해도 하락에 베팅하는 게 기대값이 더 높다는 얘기죠. 예, 오늘 미국 주가 지수가 큰 폭으로 내렸는데요. 한 육 퍼센트 정도 내린 것 같은데 이 정도 내리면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 경우가 보통 많죠. 뭐 육 퍼센트씩 내렸는데 그 다음부터 갑자기 쭉쭉 치고 올라가는 경우보다는 뭐 약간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훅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하락할 확률이 더 높은 거죠. 일단 제 생각에도 하락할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차트인데요. 어제 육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했죠. 이렇게 한번 급락이 나오면은 바로 이렇게 반등하는 경우보다는 보통 다시 추가 하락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약간 반등하는 척 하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꽂는 경우가 많죠. 예, 얼마 전에, 어, 삼월 달에도 그랬었죠. 한번 하락하고 나서 살짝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무섭게 내려꽂았죠. 이번에도 이번 하락 한 번으로 끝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하락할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예, 그냥 제 뇌피셜로는 하락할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대로 다시 상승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주식을 팔지 않고 오히려 매수를 했습니다. 예, 그 이유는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언젠가는 분명히 다시 상승할 거라는 걸 믿고 있기 때문이죠. 예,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하락에 베팅을 했는데 하락하지 않는다면, 다 주식을 팔아버렸는데 하락하지 않고 계속 상승을 한다면 이때 과연 살 수 있을까요? 아마 이때도 뭐 다시 분명히 추가 하락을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못 살 겁니다. 더 올라가도 이제는 하락할 거야 해서 못 살 거고 계속 올라가는 거를 지켜볼 확률이 높겠죠. 반면에 주식을 팔지 않고 계속 가져가는 경우에는 이렇게 좀 크게 하락을 한다고 해도 언젠가는 다시 상승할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계속 주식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뭐 주가 지수가 영이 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내려갔을 때 잃게 되는 손실보다 올라갔을 때 얻게 되는 어, 이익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려갈 확률이 비록 단기적으로는 높지만 그래도 상승에 베팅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 매수를 또 추가로 했습니다. 예, 뭐 많이 산 건 아니고 한 오십만 원치 정도 샀습니다. 신한지주를 열일곱 주 매수했습니다. 예, 주식을 할 때 단기적인 움직임을 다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그래도 좀 장기적으로 먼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어, 시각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상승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어, 장기적으로 봐도 뭐 하락할 확률이 훨씬 더 높고 또 하락폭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이 되는 경우에는, 하락에 대한 기대값이 훨씬 더 높은 경우에는 뭐 하락에 베팅을 할 수도 있겠죠. 뭐 또 폭락을 하면은 열심히 일해서 또 돈을 벌어 가지고 싼 가격에 매수를 하면 되겠죠. 노동소득이 중요합니다. 예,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